Have you ever felt?
Are you listening? Damn. Uh. Yeah. Uh.
안녕하세요, 미아입니다. 저의 daily 메이크업, daily look, 일상 등을 보여드리는 Get Ready with Mia. 대헷! <laughs> 오늘도 바로 시작합니다. 우선 오늘의 Get Ready with Mia는 조금 특별한 주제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캐릭터데이! 캐릭터데이는 뭐, 뭐 별거는 아니고 제가 아무래도 왔다지름신을 통해서 굉장히 캐릭터 하울들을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캐릭터 제품들을 활용한 메이크업을 하는 날로 정해보았습니다. 오늘도 옷부터 갈아입고 시작할까요? 호잇! 어, 우선 제가 머리를 막 감고 나온 상태예요. 그래서 나오자마자 수분 패드로 피부 결 정리만 간단하게 한 상태고요. 첫 번째로 요거 홀리카홀리카 레이지 앤 이지 구세라 올인원 마스터 구데타마 에디션 구데타마 에디션을 이용해서 기초는 끝을 내겠습니다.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약간 에센스 정도? 어, 그래갖고 굉장히 그냥 귀찮으신 분들을 위해서 간편하게 쓰기 좋긴 하겠지만 약간 모자라다, 보습감이 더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구데타마니까요. 홀리카홀리카 레이지 앤 조이 세라마이드 캡슐 크림을 이용해서 얇게 한 번 더 덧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써봤을 때 이 올인원 마스터는 약간, 약간 건조함이 느껴지기는 해요. 어, 그래서 끝내기로 했지만 이 캡슐 크림도 살짝! 얘는 또 엄청 촉촉한 타입이어가지고 많이 바르면은 오히려 무겁고 약간 그래가지고 나이트용으로는 괜찮지만 낮에는 그냥 아주 살짝만 그냥 이렇게 아무래도 많이 안 발라가지고 흡수가 금방 싹 잘 돼요. 이런 다음에 오늘 선베이스를 사용을 해볼게요. 이 제품은 블랙로즈의 원데이 멀티 선베이스입니다. 아무래도 오늘 캐릭터데이 <laughs> 구데타마 편이긴 하지만 사실 구데타마만으로는 좀 제품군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다른 제품들도 좀 섞어서 쓰는 점을 <laughs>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어, 이 제품은 굉장히 촉촉하고 아무래도 선베이스다 보니까 자외선 차단 효과도 있고 그래가지고 건조하신 분들 이렇게 베이스 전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음.
아, 그리고 제가 화장대 공개 영상에서 이미 말씀드렸긴 한데 아직도 간간히 그런 질문을 주는 분이 계세요. 심지어 제 지인분들 가운데서도 너 그거 화장품 진짜 네 돈 주고 사는 거냐? 사면 다 쓰냐? 네! <laughs> 저는 이미 말씀드렸지만 저 진짜 좋아서 이거 사는 거거든요. 제가 사서 쓰기도 하고 모으기도 하고 그러는 거여서 전부 직접 제 돈 주고 사는 게 맞고요. 네, 다 제 거예요. <laughs> 그래서 뭐 사실 제가 가끔 안 사는 거는 약간 구입하기 망설여지는 것도 있고 막 그달 지갑 사정에 따라서 아 저거는 조금 돈이 아까워 막 이러는 것도 있고 그래서 사실 안 사는 거예요. 정말 제 취향에 맞게 사는 거다 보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 사용할 이 구데타마 쿠션은 비비 쿠션이다 보니까 특유의 잿빛이 살짝 돌고 좀 투명한 느낌으로 발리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뭐 케바케겠지만 저는 이런 홍조라던가 다크서클 그리고 코 옆 혈관 이런 붉은기들이 조금 제대로 커버가 되지 않는 느낌이어서 오히려 약간 지저분한 느낌? 음, 그런 게 들더라고요. 그래서 쿠션을 사용하기 전에 컬러 corrector랑 컨실러를 사용을 하고 얘를 쓸게요. 그린색으로 홍조. 근데 제가 이거는 일 분 리뷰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색감이 좀 강해요. 그래가지고 빠르게, 재빠르게 펴바르지 않으면 다소 색이 남을 수 있습니다. 너무 세게 눌러 바르시면 초록 얼굴이 됩니다. 얇게 레이어링 하듯이 붉은기를 잡아주고요. 그리고 컨실러! 음, 너무너무 제가 또 꿀템, 발견한 꿀템. <laughs> 얘는 이십 호 샌드 색상이고요. 여기 다크, 그, 그리고 여기 한 번 더. 요 코 옆이 지저분하면 되게 지저분해 보여요. 여기만, 여기랑 여기만 잘 커버해줘도 되게 베이스 잘한 느낌이 나요. 어, 톡톡톡. 그리고 이제 제가 요 초록색 하니까 생각이 났는데 제가 이제 작년이죠. 벌써 작년 십이월 말에 그 부들 그리너리 컬렉션을 나오자마자 샀었어요. 그것도 오프라인에서. 근데 이게 하고 싶은 게 제가 워낙 많다 보니까 밀려서 못했죠. 그리고 이제 저는 또 제 딴에는 하울을 찍어야 되니까 뜯지도 않고 그게 있었는데 일월이 넘어가니까 아, 내가 지금 이거 쓰고 싶어가지고 샀는데 내가 뭐 하는 거지? <laughs> 그래갖고 뜯어서 써버렸습니다. 음. 아무튼 제가 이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 이제 여러분들이 되게 많은 요청도 주시고 제가 어 이거 보여드릴 거예요, 기대해주세요 라고 했지만 뭐 안 갖고 오는 영상들이 좀 있잖아요. 제가 그걸 안 하는 게 아니고 사실 약간 밀려 있는 거죠. 아, 이제 몸이 하나뿐이라 <laughs> 바로바로 못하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미안합니다. 이야기가 많이 새네요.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지금 일단 가볍게 저의 결점들을 커버를 했고요. 구데타마 쿠션으로 얼굴 중앙 부분 위주로만 얇게 레이어링 할게요. 중앙 부분에만. 너무 두꺼우면 또 비비라서 탁해 보이니까 얇게만. 발리는지 안 발리는지 모르는 느낌이지만 계속 두들기다 보면 발려있는. 음, 음, 진짜 얇게 발랐습니다. 음, 여러분 좀 부족하다 싶은 부분은 컨실러로 한 번 더 부분 부분 살짝만 잡티를 커버할게요. 이렇게 베이스는 끝을 내겠습니다. 이제 눈화장을 해야겠죠. 다음으로 아이섀도우를 써볼게요. 아이섀도우는 저는 티라미수를 쓰겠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요. 아이섀도우 자체는 굉장히 질이 좋은 편이에요. 근데 저는 레드벨벳보다 이 티라미수가 더 좋아요. 이게 레드벨벳은 그 왼쪽 두 색은 좋은데 오른쪽 두 색이 좀 개취가 아니어가지고, 그렇다고 왼쪽 두 개만 쓰자니 컬러가 좀 모자라요. 네, 중간 컬러? 약간 모카색 같은 거 그런 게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레드벨벳이 막 유명해지긴 했지만 티라미슈가 훨씬 사용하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티라미슈. 우선 제일 밝은 색 섀도우를 눈두덩 전체에 깔아줄게요. 그런 다음에 약간 음영감이 있는 브라운 색상을 이용해서 뒷부분에 깊이감을 더하겠습니다. 색깔이 굉장히 여리여리해서 별로 티가 막 엄청 나진 않아요. 오, 자연스럽게 콧대까지 이어지게끔 눈 앞머리를 이어줍시다. 그리고 제일 진한 색상을 이용해서 아이 라인을 그리듯 조금 더 깊이 있는 눈매를 연출할게요. 다음으로 이 펄 섀도우를 눈 아래에 얹듯이 애교살 강조. 아무래도 펄 제품들은 가루가 많이 날리니까 문지르기보다는 이렇게 얹듯이 콕콕콕 발라주면 더 좋겠죠? 다음으로 페어리 드롭스 플래티넘 스테리 아이즈 나인 투 나인 십사 호 레드 브릭 색상을 이용해서 아이라인을 그려주었어요. 제가 평소에 엄청 진한 아이라인들을 주로 그리는데 얘는 너무 진한 색이 아니고 약간 초콜릿색이라서 그냥 좀 깊이 있고 좀 눈매가 부드러워 보여서 좋더라고요. 너무 라인이 또렷하게 살아있는 것보다는 약간 그윽한 눈매처럼 쏙쏙쏙. 다음으로 뷰러를 이용해서 컬링을 해줄게요. 이거는 제가 세포라에서 샀던 뷰러인데 오, 생각보다 제 눈 굴곡에도 잘 맞고 컬링도 잘 돼서 좋더라고요. 되게 힘있게 속눈썹을 찝어주는 느낌? 그리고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속눈썹을 과감하게 포기하고 마스카라 두 종류를 이용해서 짱짱한 속눈썹을 연출해 볼 텐데요. 우선 에뛰드하우스 닥터 마스카라 폴 퍼펙트 래쉬를 이용해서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확실히 얘를 쓴 날은 속눈썹이 안 처지고 고정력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아참, 그만큼 클렌징도 어렵습니다. 클렌징 진짜 잘해주셔야 돼요. 다음으로 제가 그냥 이렇게 생눈, 인조 속눈썹 안 붙이고 생눈 연출할 때 좋아하는 마스카라 맥 오뜨 앤 너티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중구조로 되어 있어가지고 우선 일 차적으로 이렇게 마스카라를 발라주고요. 이제 두 번째 똥땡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한 번 더 파워, 파워 속눈썹을 연출을 합니다. 인조 속눈썹보단 못하지만. 와, 여러분 큰일 났어요. 사실 제가 지금 어, 약속 시간이 다 돼버려가지고 지금 얼른 부랴부랴 나가야 되는데 일단 눈썹을 그려볼게요. 눈썹은 <laughs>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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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색을 이용해서, 와, 이거 큰일 났는데. 제가 가면서 조금 수정 화장을 해야 될 것 같지만 어쨌든 대략적인 완성샷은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하니까 제가 지금 어, 대충 그릴게요. 눈썹은 뭐 다른 제품을 이용해도 좋겠지만 제가 그래도 구데타마로 하기로 했으니까 최대한 얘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얘로 그리는데요. 사실 색깔이 안 맞으실 수도 있겠죠. 네, 제가 지금 무슨 말 하는 거죠? 큰일 났다. 제가 이러다가 지금 갑자기 나가야 될 수도 있는 어마무시한 상황인데, 네, 아 모르겠다. 아니야, 눈썹은 네, 조금 이따 수정 화장을 해야 되겠어요. 안 되겠어. 그리고 다음으로 come on come on come on lip. 립은요, 요거 두 종류 사용을 할 거예요. 우선은 너가 누구지? 너가 누구니? 요거 레이잼 이지 멜팅 리즈 이퍼 이지 립 버튼 <laughs> 베리 마멀레이드입니다. 이게 발색이 정말 좋고 엄청 촉촉해요. 갖고 되게 베이스로 깔기 예쁜 녀석? 음, 이렇게 이렇게 베이스로 깔아준 다음에 홀리카홀리카 요거 올나잇 틴트 프레피 핑크 두 개가 되게 비슷한 색인데요. 지속력을 저는 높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비슷한 색이지만 얘를 가운데에 발라주는 겁니다. 음. 그리고 이렇게. 음. 아무래도 요 립 버튼은 지속력은 좀 떨어지기 때문에 요 정도로 하고, 수정 화장 할 때는 요 베이스는 거의 안 날아가더라고요. 요 정도로만 해도. 그래서 요 melting lip 버튼을 입 쪽 안쪽에만 이제 덧발라서 요렇게. <laughs> 이제 블러셔! 블러셔만 하면 끝입니다. 네. 네, 눈썹은 이따 차에서 하는 걸로 하고 블러셔, 블러셔. 음! 블러셔는 요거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음! <laughs> 귀여워. 아! 요거 뺨에다가 요 블러셔 영역에 대해서도 되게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저는 여기 가-, 윗광대가 별로 없어요. 되게 밋밋해 보여요. 이렇게 막 왜 얼굴 둥그런 사람은 사선으로 해야 된다고 해서 사선으로 하면 오히려 더 밋밋해 보이는 느낌이어서 윗광대에다가 블러셔를 얹어서 조금 생기를 얹고 좀 약간 동안동안스러운 이미지? 네, 그렇게 하는 편이고 이제 광대를 감싸긴 한데 또 얘를 이렇게 바르잖아요. 그럼 옆광대가 더 튀어나와 보이거든요. 오히려 생기 이렇게 뽕! 그래서 쉐딩을 할 때 꼭 한 번 더 감싸줘서 자연스럽게 세 개, 세 개? 색이 믹스돼서 이렇게 생기가 있지만 그래도 광대를 쉐딩으로 감싸주는 이렇게 그라데이션 효과? 어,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샥 contouring을 하는 편이죠. 네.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하고요. 이게 확실히 그 전에 거에 비해서 리뉴얼이 되니까 쓰기가 너무 편해졌어요. 그 전에 거는 블러셔가 이렇게 잘못 손을 쓰면 막 푹 파이고 막 더러워지고, 특히 저는 뭐 잠깐 사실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나왔는데 보면은 이렇게 거울도 떨어지고 거울도 떨어지고요. 여기가 이렇게 바로 필름밖에 없어가지고 되게 지저분했는데 리뉴얼된 건 너무 좋아요. 음, 케이스 짱짱. 아무튼 요렇게 요런 느낌? 음, 네, 요 정도로 하고요. 어, 제가 지금 브로우만 어, 가는 길에 마무리하고 쉐딩도 살짝만 마무리를 해서 끝내겠습니다. 음, 오늘 화장은 요 정도 일단. 제가 지금 나가야 돼서요, 여러분. <laughs> 큰일 났네. 원래 머리도 엄청 예쁘게 했어야 되는데 말이죠. 네, 어쨌든 지금 이렇게 막눈이지만 네, 잠시 다녀오겠습니다.
Have you ever felt?
Are you listening? Damn. Uh. Yeah. Uh.
네, 여러분, 저는 방금 코스알엑스 뷰티 클래스가 끝나고 십 층으로 올라가서 오늘은 채널 회의 같은 걸 해가지고 네, 지금 사실 팔이 너무 무거워서 정신이 없네요. 아무튼 올라가서 또 얘기할게요. 짜증.
저희는 저녁을 먹으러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네요.
그냥 먹어?
갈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뭐야, 씨.
음. 아, 왜냐면 음. 고피디님이 물떠오래서 저는 이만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무수리는 이만.
야, <laughs> 뭐야. 아, 이만한.
누구를 위한 지름인가? <laughs> 샀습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미니소. 그렇게 싼 것 같지 않은데? 싸다 생각했는데. <laughs> 갑시다.